죽산포구 황금들녘. 우리 아들들은 지금 자고 있을 거야. 엄마는 네 시에 일어나서 아침 해놨는데 아빠가 벼 빼러 가가지고 찰배를 폈거든. 그래가지고 잠시 시간을 내서 까치매를 올라왔는데 구절초가 만발했어요. 이렇게 이쁜 것들을 제가 잘라 따서 덕금을 해야 되는데요. 미안하죠, 얘들한테. 거짓이 없어요, 얘들은. 여름에 가뭄에 물 주고 가꾸면, 가꾼 그 돌봐준 대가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폈는데요. 또 이것들을 다 꽃을 따야 돼요. 요렇게 요런 부분 약간 보랏빛 날 때, 이때가 가장 차맛이 좋아요. 저기 보이는 저거는 감국이에요. 아직 안 폈죠? 구절초가 먼저 피고 그 다음에 따라서 얘가 피기 시작하면 진짜 바빠. 아로니아산 친환경으로 우리 부부가, 우리 부부의 힐링센터죠. 여기가 우리 가족들의 보금자리. <laughs> 자, 이제 그만 하고 꽃을 따겠습니다.